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운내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2025년도 9월이 되었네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무거우시거나 답답한 일들로 고민이 많으신가요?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앞길이 막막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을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어려움에는 반드시 끝이 있고 힘든 시간 뒤에는 더 밝은 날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1966년 말띠분들은 타고난 강인함과 불굴의 정신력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지금까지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들인지 아시나요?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주변 사람들에게는 희망과 용기가 되고 있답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2025년 9월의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좋은 일을 기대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 큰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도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1966년 말띠분들의 9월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주세요. 건강하고 싶으시다면 건강하시라고, 사랑받고 싶으시다면 사랑받으시라고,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성공하시라고 제가 정성스럽게 읽어보며 진심을 담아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966년은 병오년으로 불의 말띠입니다. 음양오행으로 살펴보면 병은 양의 화 천간이고 오는 양의 화 지지입니다. 즉 화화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강한 불의 기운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죠. 불의 성질은 뜨겁고 역동적이며 창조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1966년 말띠분들은 타고난 리더십과 추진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2025년 을사년은 목의 기운과 뱀띠의 해입니다. 을은 음의 목천간이고 사는 음의 화 지지입니다. 목화상생의 관계로 여러분의 타고난 화 기운에 목의 영양분이 공급되는 아주 좋은 해입니다. 마치 나무가 불에 연료를 공급하듯이 2025년은 여러분에게 지속적인 에너지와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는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9월의 세부적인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양력 9월 1일부터 9월 21일까지는 음력 7월 갑신월에 해당합니다. 갑은 양의 목천간이고 신은 양의 금지지입니다. 목금상극의 관계이지만 여러분의 본명화 기운이 중재 역할을 하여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오히려 금의 기운이 여러분의 추진력에 약간의 제동을 걸어 신중함을 더해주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9월 22일부터 9월 30일까지는 음력 8월 을유월에 해당합니다. 을은 음의 목천간이고 유는 음의 금지지입니다. 을유월은 갑신월보다 더 부드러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에게는 더 편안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명리학적으로 1966년 말띠분들의 9월 전반적인 운세를 분석해보면 사업운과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특히 9월 상순에는 여러분의 타고난 리더십이 빛을 발할 기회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을 살펴보면 화의 기운이 강한 분들이므로 열이 상승하는 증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혈압이나 심장 관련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가운 성질의 음식들을 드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로는 피하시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운세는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여러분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하지만 간혹 여러분의 직설적인 성격 때문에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할 때 좀 더 신중하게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9월 중순경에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애운과 결혼운을 보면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함께 여행을 계획하거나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미혼인 분들은 9월 하순경에 좋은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인상 좋은 분이 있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과 만나보세요. 이제 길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966년 말띠분들과 가장 궁합이 좋은 띠는 호랑이띠와 개띠 그리고 양띠입니다. 호랑이띠와는 인오술 삼합관계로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호랑이띠 분들과 함께 있으면 여러분의 추진력이 더욱 강해지고 용기와 자신감이 넘치게 됩니다. 사업을 함께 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호랑이띠 분들과 손을 잡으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연애나 결혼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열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최상의 궁합입니다. 개띠와도 삼합관계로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개띠분들의 성실함과 충성심이 여러분의 불같은 성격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재정관리나 투자에서 개띠분들의 조언을 들으면 안전하면서도 수익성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양띠와는 오미육합 관계로 서로 보완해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양띠의 따뜻하고 온화한 성격이 여러분의 강한 에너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인간관계에서 조화를 이루도록 도와줍니다. 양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창조적인 영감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9월에 이런 띠의 분들과 함께 일하거나 만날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교류해보세요. 특히 사업 파트너나 투자 관련해서 이런 띠의 분들과 논의해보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연애를 원하시는 분들도 이런 띠의 분들을 만나면 좋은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상극띠는 쥐띠입니다. 좌우충 관계로 서로 반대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쥐띠분들은 신중하고 계산적인 성격인 반면 여러분은 직감적이고 행동력이 빠른 편이라 생각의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절대적으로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과도한 열정을 식혀주고 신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다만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을 할 때는 서로의 의견 차이를 충분히 논의하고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문제에서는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와도 신호상의 관계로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띠의 영리함과 변화를 좋아하는 성향이 때로는 여러분에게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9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본명이 화기운이므로 화를 생성해주는 목의 색깔인 녹색과 청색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연한 녹색이나 민트색 계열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화의 색깔인 빨간색과 주황색도 여러분의 운기를 상승시켜줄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빨간색보다는 연한 주황색이나 살구색 정도가 적당합니다. 옷을 입으실 때나 소품을 고르실 때 이런 색깔들을 포인트로 활용해보세요. 넥타이나 스카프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 같은 작은 아이템에도 이런 색깔을 사용하시면 운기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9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과 명리학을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들을 선별했습니다. 9월 3일 을해일은 을목과 해수의 조합으로 수생목의 관계가 형성되어 여러분의 화 기운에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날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강한 불 기운을 온화하게 조절해주면서 동시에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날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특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일들을 시작하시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9월 7일 기묘일은 기토와 묘목의 조합으로 목극토의 관계이지만 여러분의 화 기운이 목생화 화생토의 순환 고리를 완성시켜주는 날입니다. 기토는 습한 흙의 성질로 여러분의 열정을 현실적으로 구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묘목은 새싹이 돋아나는 생명력을 상징하므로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입니다. 이날은 기획이나 디자인 관련 업무, 창작 활동, 새로운 사업 아이템 개발에 특히 좋습니다. 9월 12일 갑신일은 갑목과 신금의 조합으로 금극목의 상극 관계이지만 여러분의 병화 기운이 목생화의 에너지를 강화시켜주는 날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로 여러분에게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금의 날카로운 기운은 여러분의 판단력을 예리하게 만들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이 됩니다. 이날은 프레젠테이션이나 면접, 협상, 중요한 회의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9월 18일 경인일은 경금과 인목의 조합으로 금극목이지만 인목이 여러분의 화 기운을 생성해주는 강력한 목생화의 날입니다. 경금은 단단한 금속의 성질로 여러분에게 의지력과 결단력을 부여해줍니다. 인목은 호랑이의 기운으로 여러분과 삼합을 이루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은 투자나 사업 확장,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며 사업 파트너와의 중요한 논의에서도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9월 25일 정유일은 정화와 유금의 조합으로 화극금의 관계입니다. 정화는 여러분과 같은 화의 기운으로 강한 동질감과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유금은 보석이나 귀금속을 상징하므로 이날은 재물운이 특히 좋은 날입니다. 정유일은 여러분의 타고난 화 기운이 금을 녹여 귀한 보물을 만들어내듯이 노력한 것들이 값진 결실로 나타나는 날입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저축이나 재테크 계획을 세우기에 좋습니다. 또한 귀중품이나 액세서리 구매에도 길한 날입니다. 9월 29일 신축일은 신금과 축토의 조합으로 토생금의 관계가 형성되는 날입니다. 신금은 날카롭고 정확한 판단력을 상징하고 축토는 저장과 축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날은 여러분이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나는 날입니다. 축토는 또한 금고를 의미하므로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숨겨진 재물을 발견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토생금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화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안정적이면서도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이런 길일들을 활용하셔서 중요한 일정을 잡으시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물론 길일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고 개인의 노력과 준비가 가장 중요합니다. 직업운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1966년 말띠분들은 9월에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9월 중순 이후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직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성과를 거두거나 새로운 직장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아이템이나 사업 분야로의 확장을 고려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IT나 온라인 관련 사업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확장보다는 단계적으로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보면 9월 상순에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업이나 투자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9월 중순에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가계부를 꼼꼼히 체크하시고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보면 9월 상순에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업이나 투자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9월 중순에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가계부를 꼼꼼히 체크하시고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시기 바랍니다. 특히 1966년 말띠분들은 화의 기운이 강해 돈을 벌 때도 빠르지만 쓸 때도 빠른 편입니다. 9월에는 충동 구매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9월 10일경과 9월 20일경에는 큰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9월 하순으로 갈수록 수입이 늘어나면서 재정 상황이 안정될 것입니다. 투자와 관련해서는 안정적인 상품보다는 약간의 리스크가 있더라도 수익성이 높은 상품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특히 부동산이나 주식 중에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9월 18일 경인일과 9월 25일 정유일은 투자 결정을 내리기에 특히 좋은 날입니다. 부업이나 사이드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온라인 관련 사업을 고려해보세요. 여러분의 화기운은 정보 전달이나 소통 분야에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인터넷 쇼핑몰 같은 것들이 좋은 수익원이 될 수 있습니다. 저축과 관련해서는 9월 말부터 정기적인 적금이나 펀드 투자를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월 일정 금액을 자동으로 저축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시면 여러분의 성격상 돈을 모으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을 살펴보면 화의 기운이 강한 분들이므로 열이 상승하는 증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혈압이나 심장 관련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9월 초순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있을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소화기 계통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화 기운이 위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맵고 짠 음식은 피하시고 차가운 성질의 음식들을 드시면 좋습니다. 오이나 수박, 토마토 같은 것들이 몸의 열을 식혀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9월 중순경에는 과로로 인한 피로감이 심할 수 있습니다. 야근이나 과도한 업무는 피하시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 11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드시고 최소 7시간 이상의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너무 격렬한 것보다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수영이나 요가, 걷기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운동은 여러분의 화 기운을 조절해 주어 건강 유지에 매우 좋습니다. 눈 건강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화 기운이 강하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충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시고 중간중간 눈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9월 하순에는 감기나 호흡기 질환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일교차가 클 수 있으니 옷차림에 신경 쓰시고 실내 환기를 자주 시켜주세요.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정신 건강 면에서는 전반적으로 좋은 상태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다만 완벽주의 성향 때문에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할 수 있으니 때로는 실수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명상이나 독서를 통해 마음의 평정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학업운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자격증 취득에 도전해볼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직업과 관련된 전문 분야의 공부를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9월 하순에는 시험이나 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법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워주세요. 아침 식사는 꼭 드시되 과식은 피하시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드시면 좋습니다. 점심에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되 너무 맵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해주세요. 저녁 식사는 오후 7시 이전에 마치시는 것이 좋고 잠들기 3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화 기운이 강한 분들이므로 차가운 성질의 음식인 오이나 수박, 토마토 같은 것들을 드시면 몸의 열을 식혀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나 국화차, 결명자차 같은 차를 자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차들은 열을 내려주고 눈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커피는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시고 대신 허브티나 보리차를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성격이시므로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단조로운 일을 하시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틈틈이 산책을 하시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시면서 기분 전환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운을 보면 9월에는 가족 간의 화합이 더욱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윗세대 어른들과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이 회복되거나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의 학업이나 진로와 관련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에서는 새로운 인맥을 만날 기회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동호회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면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여행운도 좋은 시기입니다. 9월 하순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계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자연환경이 좋은 곳이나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장소를 방문하시면 몸과 마음에 큰 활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9월 전체를 관통하는 키워드를 말씀드리면 성장과 변화 그리고 기회입니다. 여러분에게 2025년 9월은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준비해온 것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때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운세는 하늘이 주는 기회일 뿐이고 그 기회를 잡고 활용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최선을 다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벌써 오늘 방송이 끝나가네요. 1966년 말띠 여러분의 9월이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힘드시거나 지치셨나요? 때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보이지 않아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이 흘린 땀방울과 눈물 하나하나가 모두 헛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분명히 여러분의 미래를 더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1966년 말띠 여러분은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살아오셨나요? 그 모든 경험들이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걸어온 길 하나하나가 모두 소중하고 의미 있는 여정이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때로는 혼자라고 느끼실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응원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족이든 친구든 동료든 아니면 저처럼 영상 너머에서 여러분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이든 말이에요. 9월은 새로운 시작의 달입니다. 그동안 마음속에만 품고 있던 꿈들을 하나씩 현실로 만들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니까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라면 분명히 해낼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도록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하시고 싶다든지 사업이 잘 되기를 바란다든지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다든지 가족이 평안하기를 원한다든지 어떤 소원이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읽어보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매일매일이 기쁨과 감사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오늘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용기를 내시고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